He lay face down on the desert sand, clutching his six-gun in his hand.
안녕하세요. 백향민입니다. 오늘은 24강으로 두 개의 설측음에 대한 강의입니다. 혀의 양옆에서 만들어진다고 설측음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lateral sound라고 합니다. 그러면 첫 번 설측음은 자음 20번 음소로 영어 철자 L과 같은 부호를 사용하며 자료 화면에서 보듯이 입은 조금 열리고 혀의 앞부분이 치조돌이를 누르고 혀의 양옆은 잇몸이나 치아와 접촉하지 않습니다. 폐로부터의 공기가 혀의 양옆을 지나 배출될 때 유성의 소리가 만들어집니다. 5번 반복합니다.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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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다음의 단어들로 연습해 봅니다. Like, lose, lie, really, large, alone. 다음은 자음 21번 음소입니다. 이 자음 음소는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이 음소는 일반 영어 음성학 이론에 각각의 음소로 분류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음으로 분류됩니다. 그러나 이음으로는 우리 한국인들에게 이해하기도 설명하기도 어렵습니다. 차라리 음소로 분류하는 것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판단으로 본 강사가 음소로 분류했습니다. 그러므로 사전 속에서는 만나볼 수 없습니다. 자음 21번 음소는 자료 화면에서 보듯이 20번 음소가 혀끝이 치조돌이와 접촉하고 있는데 반해 치조돌이와 떨어지고 약간 입 안쪽으로 말려간 상태에서 폐로부터의 공기가 혀의 양옆으로 빠져나가면서 만들어지는 소리입니다. 한때 한국에서 우유라는 영어 단어 milk가 밀크가 아니고 미역이라는 말이 회자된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미역까지는 아니더라도 원어민을 이해시키는 데는 밀크보다는 미역이 더 쉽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자음 21번의 이해 없이는 설명이 어렵습니다. 21번 음소는 영어 철자 L이 단어의 끝에 올 때나 끝자음의 앞에 올 때 만들어지는 소리입니다. 예를 들어 milk라는 단어는 영어 철자 L이 끝자음 K 앞에 왔으므로 자음 1번, 21번 음소로 발음이 됩니다. 그러므로 milk라고 발음이 됩니다. 5번 반복합니다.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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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다음의 단어들로 연습해 봅니다. Tell, mirror, health, belt, beer, meal. 참고로 YOLK, WALK, TLAK, FOLK 등의 단어들은 유사한 모양을 갖고 있지만 단어 속 L 철자는 발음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발음이 되지 않는 묵음입니다. 그러므로 발음이 yolk, work, talk, folk 라고 발음이 됩니다. 오늘 강의는 두 개의 설측음에 관한 강의였습니다. 다음은 3개의 비음과 2개의 파찰음 강의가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백향민의 영어 음성학 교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 봅니다. 안녕히 계세요.